롯데 플레저박스 캠페인 마음을 담다. 손을 올려보세요.
싱글맘을 위한 물품을 담아보세요.
이거 하나 놓을까요?
아이들이 자동차 좋아하잖아.
과자는 어떤 걸 주는 게 좋을까?
과자는
빼빼로도 하나 넣어.
박스를 올려주세요.
박스를 올려주세요.
뭐야?
안녕하세요. 7살 김양입니다. 크레파스를 선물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열심히 그려서 멋진 아가가 되고 싶어요.
보내주신 신발을 신고 용기 얻었습니다.
꼭 필요했던 물품들만 골라 담긴 박스가 큰 힘이 됐어요.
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물품을 담아 선물해온 롯데 플레저박스. 아동복지시설 어린이, 사회자립청년, 싱글맘 등 5년간 42,000개의 박스를 선물해왔습니다. 롯데 플레저 박스에는 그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.
제가 직접 골라서 선물하는 것처럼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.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아요.
욕심 같았으면 거기 있는 거 다 담고 싶었어요. <laughs>
박스에 물품을 넣을 때마다 설렜어요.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박스인 것 같아요.
마음을 담아 기쁨을 선물합니다. 롯데 플레저박스.